자, 대한민국 스타팅 라인업입니다. 골키퍼 정성룡, 이재성, 홍정호, 홍철, 곽태희, 윤빛가람, 기성용, 지동원, 박주영, 남태희, 이동국 11명의 선수가 선발 명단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네.
골키퍼 파비앙스키, 보이트 코비아크, 바브르지니아크, 페르키스, 바실리에프스키, 두드카, 무라프스키, 폴란스키, 리부스, 부아슈치코프스키, 레반도프스키 11명의 선수입니다. 자, 전반전 경기 시작했습니다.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대한민국, 그리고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폴란드가 전반전 경기 펼쳐나가겠습니다. 자, 볼 잘 끌어냈습니다. 안쪽으로 치고 들어가는데요. 자, 박스 안쪽까지 그대로 왼발 슛.
자, 좋아요.
다시 한번 뒤쪽에서 볼 잡아냅니다. 지동원의 중앙으로 들어가는 움직임도 상당히 좋은데요.
네, 우리에게는 큰 위기입니다.
자, 문전으로 반대쪽으로 휘어져 들어가는데요. 일단 헤딩!
오.
오, 잘 막아냈습니다. 정성룡 골키퍼. 그리고 지금 치고 들어오는데요.
네. 자, 폴란스키인데요.
자, 아크스타크 정면에서 슛!
네.
막아냅니다. 자, 기성용이 반대편 길게 잘 봤는데요.
자, 홍철 올라왔어요.
자, 일단 홍철까지 연결됐습니다. 자, 문전으로 크로스! 반대쪽 길게 그대로 슛!
자, 예, 지동원, 지동원!
아, 여기서 발을 제대로 갖다 대지 못합니다.
아! 자, 지동원이 바로 슈팅으로 갔어야 되는 상황인데, 네.
지동원까지 잘 봤는데요. 자, 왼쪽에 다시 홍철 문전으로 이번에는 바로 슈팅이 돼버렸습니다.
오! 네, 지금 이 측면 쪽에서, 아, 좋아요.
자, 문전 지동원 쪽입니다.
나 보이트코비아크가 이동국 선수를 집중적으로 견제하고 있습니다.
골키퍼가 나와서 일단 길게 걷어냅니다.
자, 지금 기성용 선수에게 주심이, 예, 옐로카드.
경고를 부여합니다. 자, 문전으로 감아 올라 들어갑니다.
좋아요! 왔어요!
헤딩 넘어갑니다.
아, 넘어갔어요. 이동국!
아쉽습니다. 이동국입니다.
자, 이동국 가는데요.
이동국. 자, 이동국 슛.
자, 자, 기회 왔어요.
아, 여기서 수비가 다시 한번 슛.
박주영, 박주영!
박주영.
자, 기본적으로, 좋아요.
네. 자, 폴란스키 뚫렸는데요.
위험합니다.
문전에서 일단 걷어냅니다.
네.
치콥스키에게 볼 뺏겼습니다. 자, 그대로 중으로 슛!
자, 들어갔어요.
골! 위험합니다. 한번 슛! 골!
자,
아, 첫 번째 골을 내줍니다.
네, 역시 부아스코프스키와 레반도프스키, 이 도르트문트 콤비 합작인데,
놓치지 않고 마무리를 짓습니다.
자, 여기서 이게 그 골대를 맞고 안에 떨어지면, 아, 선 위에 떨어지면서 골이 되지 않았었는데, 레반도프스키 선수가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집중을 하면서 골을 성공시킵니다.
네.
변화의 움직임도 고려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지동원 박스 안쪽입니다. 오른발 왼쪽으로 살짝 열어줬고 여기서 슈팅까지 연결시키지 못합니다. 가 앞쪽으로 치고 들어오는데요. 일단 박스 안쪽 볼 살려냈습니다.
좋아요.
중앙에서 그대로 슛!
슛!
어우, 위험했습니다.
오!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중앙에서 남태희입니다. 그대로 오른발 슛! 벗어납니다.
아, 네. 자, 좋은 패스예요.
자, 스루패스 좋았습니다. 그대로 반대쪽.
아, 네. 지금 코너킥으로 연결이 됐습니다.
자, 문전으로 감아 올리는데요.
자, 아!
헤딩! 골! 아, 빗나갑니다.
곽태휘! 전에 조금, 어우.
자, 뒤로 백헤딩. 아, 지동원까지 슛!
자,
아, 벗어납니다. 아쉽습니다.
박주영!
아, 정말 안타까운 찬스를 놓치네요.
자, 네.
자, 백헤딩 해놓고, 자, 여기서 달려들면서 슈팅을 때리네요.
아,
중원에 3명의 선수가 올라가는데 문전으로 감아 올렸고 슛!
자, 왔어요.
아, 모두 벗어납니다. 다시 한번 문전에서 그대로 슛!
아, 자, 왔어요.
골!
첫 번째 골이 터집니다.
박주영!
박주영!
우리의 캡틴 박이 한 골 터뜨립니다.
자, 동점골이 터집니다. 자, 캡틴 박주영 이렇게 된다면은 A매치 3경기 연속골이 되겠는데요.
그렇죠. 아, 네.
아, 정말 달려들면서 오른발로 감각적으로 쳤습니다.
아주 경쾌한 슈팅이고 오른쪽에 서정진 선수가 포기하지 않고 크로스를 성공시켜 준 것이 주요했습니다.
네. 자, 문전에서 우리 공격수들의 집중력으로 동점골을 만들어냅니다.
그렇죠. 자, 박주영 선수 뚫렸어요.
자, 다시 앞쪽으로 뛰어옵니다. 이영대, 이영대, 이영대 슛!
뚫렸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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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박주영, 박주영!
막힙니다. 다시 한번 뒤쪽에서 볼 살아있습니다. 오른쪽 박주영 슛! 헤딩으로 끌어냅니다.
아, 네.
아쉽습니다. 박주영. 자, 빈 공간으로 정말 기가 막히게 잘 돌아 들어갔고 여기서 지체 없이 슈팅을 때려놓고 자, 서정진 치고 올라갑니다.
자, 이 패스가 좋았고요. 아, 좋아요. 자, 올라갑니다.
서정진 올라갑니다.
올라갑니다. 올라갑니다.
자, 중앙에 박주영 있는데요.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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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박주영, 박주영, 박주영.
자, 박주영 슛! 골! 박주영! 자, 박주영! 대단합니다.
야, 대단합니다. 서정진 선수가 결국 두 골을 모두 도와준 셈이 됐는데, 야, 지금 박주영 선수가 수비수보다 약간 뒤쪽에 서 있다가 패스가 투입되는 순간에 뛰쳐 들어가거든요.
네. 네.
오프사이드 트랩을 완벽하게 꿰뚫으면서 역전을 시켜놓습니다.
자, 서정진 선수. 자, 국가대표 데뷔전을 정말 화려하게 치르는요.
아, 그렇습니다. 데뷔전에서 2도움이고요.
네.
자, 무엇보다 이 박주영 선수의 존재, 오늘 정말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 한국 축구를 수렁에서 건져냅니다.
네. 네. 박주영 선수 엄청난 환호와 함께 그라운드를 나오고 있습니다.
네, 아, 뭐 대단합니다. 상당히 위축돼 있습니다. 위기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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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기에요.
자, 지금 볼 뺏겼습니다. 자, 이 상황 1대1 상황 막아줘야죠.
자, 위기에요.
그대로 슛! 골!
아, 조병국의 실책 큽니다.
자, 한 번의 집중력을 놓친 것이 보아슈코프스키에게 다시 한번 동점골을 내주고 맙니다.
아, 이건 치명적인데요.
동점골이 나오기 직전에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서는 파도타기 응원이 펼쳐지고 있었는데 파도타기가 지금 나가는 과정에서 끊기고 말았습니다.
네.
자, 여기서 경기를 마무리 짓습니다.
네.